아따, 이게 충청남도 서산시 대산읍, 예, 방곡 교차로 앞에 있는 화곡저수지에 지금 금계국이 핀 모습이 되겠습니다. 예, 퇴근길에 일 마치고 가는 길에 저수지에 주변에 노란 물결이 저를 유혹하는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이렇게 산책 나왔습니다. 산책 마치고, 예, 계속 가던 길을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왔으니까 또 노래 한 자락 해야 되는데, 아, 이거 참 <laughs> 노래를 워낙에 제가 못하잖아요. 이 꽃들도 좀 노래 한번, 내 노래소리 한번 듣고 판단 좀 해봐라. 포장마차 한잔하고 명동길을 터벅터벅 빠바바바바 수많은 사람들 보금자리 님을 찾아서 가네. 빠밤바라바바밤 바바밤 님이 떠나 갈 곳을 잃어 방황하는 내 마음을 달랠 길 없고 바바밤 불 꺼진 창문 방안 찬 공기만 나를 기다린다. 밤바바바 밤바라바바 밤바바바밤 밤바라바바 말이라도 해볼 것을 바바밤밤 밤바라바바바 짝기도 매달려도 해볼 것을 끝내 이리저리 못하네. 바바바 밤바라바바밤 안녕하면서 웃음으로 나를 반긴 님 밤바바바밤밤 없는 줄 알면서 보금자리 나도 모르게 찾아서 왔네. 밤바라바바밤 바바밤. 예, 이게 둘레길에, 예, 산책하시는 분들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조용히 가야 되거든요. 예.
아무튼 아, 이게 저녁 시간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되어가는 시점인데요. 예, 아직 이제 유월 일일 해가 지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지금 너무 밝다. 예, 여기 또 목재 데크 길을 하나. 예, 아유, 예쁩니다. 화곡저수지. 예, 다시 한번 걸어가서 또 좋은 영상 자료를 남겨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